앞에 있잖아. 네 앞에 있잖아.
예스는 모르지.
<laughs> 보여? 아, 이걸 봐? <laughs>
아, 좆된다, 너네.
날라오는 거 본 거 아니야?
어, 그랬을 수도 있어. 이게 날라오는 소리가 좀 커가지고.
다시 가.
<laughs> 대기 타고 있지 않을까?
미래, 터미널로 가면 돼요. 건너편.
야, 주사기라도 파밍해봐. 들어가기 전에.
쏙쏙쏙.
<laughs> 제발 없기를. 있냐?
몰라, 씨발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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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<laughs> 우린 터미널에서 만나자.
몇 초 남았지? 링 축소까지? 30초? 이스테이트?
여기 있냐?
쟤 9분대 남았어. 쟤 보인다. 트태 보인다. 트태 쏘는 거 보인다. 저 다리 쪽에.
그니까. 아니, 근데, 나 근데 승철아, 나 주사기 존나 많아. 나 13개 있거든.
<laughs> 씨발. 간호사냐?
그래서 파밍 안 하고 왔어. 어, 나 간호순이.
어, 야, 저 앞에, 아, 시야 좀 보고 싶은데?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그거 따질 때가 아니지 않을까?
도망쳐.
우리 다음 링 갈 거 생각해보자.
다음 링 어디냐? 와, 조졌네.
여기로 가자. 링, 주사기 좀 줄게. 필요하면.
일단 4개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 아직 셀랍대.
세리 초반 보스잖아.
아니, 세리 최종 보스야.
야.
앞에 형 봤어. 아래야, 이거 아래. 부활비커 쓰는 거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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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줌 땡긴다, 이거? 쏜다, 이거? 야, 안 보이는데?
얘네 우리 쏘던 애들 새끼들구나.
야, 안 보여.
내려가지 말자. 아, 보자, 보자. <laughs> 그런 눈에 건강에 나빠. 보지 마.
<laughs>
승철이는 좋은 거만. 어, 야, 여기 승철이 개맛있어, 개맛있어.
야, 이거 어디야?
여기 개맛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씨, 개맛있어. 빨리, 빨리. 우마이, 우마이.
야, 근데 위에서 떨어지는 애 어디로 떨어지는지 봤어?
아래로 떨어져, 아래로.
오케이.
<laughs> 상식적으로 위로 안 떨어지지.
나 풍선 생김? 와, 미쳤는데?
링, 다음 링도 개 좋아.
잠시만.
다음 링도 개 좋아.
와!
나 이거 부위 버릴게. 부활비커 버릴게, 그냥.
아씨, 안 맞네.
다음 링 그냥 에너지실로 가면 되긴 하는데.
친구들, 저쪽에 표적이 보인다.
내 페파 같거든?
페파 여기.
가볼래, 한번? 어디서 스캔 있는 거야, 자꾸.
이거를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짚라인 소리 여기. 여기 짚라인 소리 들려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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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 보인다, 보인다.
붙었다, 이거 이미 올라왔다.
60딜, 60딜.
하컷, 하컷.
어.
피쳐봐.
야, 링 줄어. 아, 링 아직 안 주는구나.
확킬했어, 확킬했어. 나 그냥 공수로 버틸게, 이거 이제.
나 잡았어, 나 잡았어.
왜, 백주디필, 백주디필.
라스트 캐, 라스트 캐, 라스트.
안 대피, 안 대피, 진짜 안 대피. 여기 뺀 먹는 중, 뺀 먹는 중. 여기, 나이스. 아, 죽었다. 야, 이거 살리면 안 돼, 이거. 내려가서 살려야 돼, 내려가서 살려야 돼요. 여기 싼 나와. 어.
근데 되나?
슈. 아니면 이쪽 본다 생각하고.
근데 부수기 전에 타야 된다, 이거. 안 부순다, 이거. 야, 이쪽에 있었거든?
여기 있거든?
에너지실로 돌아갈, 아, 근데 링 바뀐데, 이거.
에너지도 있어. 그냥 이쪽 싸워보자.
아, 좆됐다.
이쪽 싸워보자.
이거 직선으로 가야겠다, 이거.
이쪽 싸워보자, 싸워보자. 그냥 싸워보는 게 맞는 것 같아. 여기 있거든? 옥상에 두 명?
야, 이제 지하로 들어와.
그냥,
지하로, 지하로, 지하로.
난 늦었는데? 얘네랑 싸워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, 이거? 뒤에 막 갇혔는데, 이런?
공 굴린다, 공 굴린다.
아, 존나 아프다.
아, 씨발, 저 새끼도 공 굴렸다. 나 아직 살아있어. 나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아직까지 있어. 승철아, 각자 생존.
와, 에미.
이쪽 괜찮아, 승철아. 내 쪽 괜찮아. 제발.
제발, 제발, 제발.
얘 오케이, 95대 막아놨어. 천천히 피쳐.
어.
여기 쌈 나온다. 너무, 너무 나가면 안 돼.
위에, 위에, 위에 봐야 돼, 이거. 위에도 봐야 돼.
어, 위에, 위에. 위에 싸워야 되거든.
야, 위를 찌르자, 이거. 용아, 할 거면 위에 찌르자, 이거.
그러니까 아까 그냥 위에 찔러봐도 됐을 것 같은데. 아, 공이 없거든?
발키리의 매매야. 발키리의 매매. 옥상 먹자, 둘이서.
발키리 몇명 콘딧? 콘딧 컷, 콘딧 컷?
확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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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.
나 깎아놨음이?
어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매드맥 컷, 매드맥 컷. 나 매매 거 갈게.
어. 나 깎으랬어, 나도. RP, RP, RP.
아래피 채우고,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있어, 이거 얘네.
아직 힐해, 힐해, 힐해도 돼, 힐해도 돼.
나 문제, 에탄 찾아봐, 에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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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두 군데. 경탄. 에탄, 에탄 안 보여, 에탄 안 보여, 에탄 안 보여.
에탄 없나? 총 뭐 있어, 쟤네 총 뭐야?
에탄 없어, 에탄 없어, 에탄 없어.
카비 바꿀게.
어. 수류탄 챙겨, 폭 챙겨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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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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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왔다, 왔다. 우리 왔다, 왔다, 우리 왔다, 왔어, 우리 왔어, 왔어. 저쪽, 저쪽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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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우리 링 in이거든? 우리 링 in이야, 우리 링이.
빨갑, 빨갑, 빨갑. 램파, 램파, 램파. 피 보면서, 피 보면서. 쟤네 링인이거든? 아마 안 올 거야, 링이라.
이거 구조물 남을 때 부숴놔야 돼, 이거. 구조물 여러 개면 체력 늘어난다거든?
멋진 소식이야.
램파트?
이미 다음 링이라고.
이렇게 여기로 옮겼다. 램파트 여기로 옮겼다. 여기 싸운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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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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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살짝만 앞으로. 쌌나? 여기 쌌나?
어. 쿵 넓게, 쿵 넓게. 한 번 더, 라스트, 라스트.
응,
올킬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쿵 맞음, 쿵 맞음.
링 밖이야, 링 밖이야.
어?
안. 라라, 라라 개피. 나 피 좀. 안 붙어도 돼, 안 붙어도 돼. 너무 안 붙어도 돼.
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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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 라스, 라스, 라스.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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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Good.
왜 이렇게 말이 빨라지고 많아지나 했더니 챔피언을 그거였구나.
아,
<laughs> 아니, 우리 심지어 두 명이었.
이봐, 이거거든.